여러분들은 몇 가지 종류의 온도를 알고 있는가? 이번 주제는 온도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려고 한다. 우리가 주로 알고 있는 단위는 이렇게 생긴 섭씨온도라고 하는 녀석인데 이걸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이고 이 섭씨온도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온도 체계이다. 온도의 종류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많지만 주로 쓰는 것은 세 가지 정도인데 섭씨온도, 화씨온도, 절대온도 이렇게 세 가지를 가장 많이 쓰고 그 중에서도 당연코 섭씨온도가 대장이라고 할 수 있다. 섭씨온도는 한국을 비롯하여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고 화씨온도는 미국을 비롯하여 소수 국가들이 사용하는 온도 체계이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절대온도라는 녀석인데 절대온도는 이 세상에서 제일 낮은 온도인 절대영도, 즉 0켈빈을 기준으로 하는 온도이다. 이때 0켈빈은 섭씨온도로 약 영하 273도에 해당하는 온도이다. 절대온도는 섭씨온도의 눈금 간격과 동일하여 섭씨 1도와 1켈빈의 눈금 간격은 같다고 볼 수 있는데 조금 어렵겠지만 이 절대온도의 개념은 열역학적 해석을 위해 사용되며 주로 학문을 전공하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단위이다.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에서는 딱 두 가지만 알면 되는데 그게 바로 섭씨온도와 화씨온도이다. 그런데 섭씨온도니 화씨온도니 좀 웃기지 않은가? 이건 중국어에서 한국어로 번역하는 과정에서 생긴 것인데 간단히 그 유래를 소개하자면 원래 섭씨온도를 만든 사람은 스웨덴의 셀시우스라는 학자이고 화씨온도는 독일의 Fahrenheit에 의해 제안되었는데 셀시우스와 Fahrenheit가 중국어로 번역하게 되면 셀시우스는 발음이 비슷한 섭이수, Fahrenheit는 화륜해, 이걸 다시 한국어로 번역하는 과정에서 섭씨가 만들었다고 하여 섭씨, 화씨가 만들었다고 하여 화씨가 된 것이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섭씨온도, 화씨온도라는 단어로 굳어져 사용된 것이다. 이제 궁금한 것이 좀 풀렸는가? 그럼 섭씨온도와 화씨온도 단위는 어떻게 다른 걸까? 가족 또는 사랑하는 연인과 해외여행을 간다고 상상해봐라. 일기예보를 보거나 방안 온도를 조절할 때 온도의 단위가 다른 걸 볼 수 있을 것이다. 방 안의 온도가 63도면 어떻게 되겠는가? 나를 태워 죽이려고 하는가? 당연코 아니다. 온도 단위가 다른 것이며 화씨 63도는 섭씨로 약 17도에 해당되니까 아주 시원하거나 조금 서늘한 정도이다. 그럼 섭씨 온도와 화씨 온도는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간단히 알아보자. 섭씨 온도는 대기압을 기준으로 물의 어는 점과 끓는 점을 기준으로 해서 물의 어는 점은 섭씨 0도, 끓는 점은 섭씨 100도, 이 사이를 100등분하여 만든 온도이다. 그래서 0에서 100. 참 읽기가 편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가장 많이 쓰이게 된 것이 아닐까? 하지만 화씨 온도는 좀 다르다. 당시 좀 똑똑하다는 친구들이 좀 더 머리를 싸매고 만든 온도 체계가 바로 이 화씨 온도라고 할 수 있는데, 당시 지구상에서 가장 낮게 만들 수 있는 온도가 얼마일까? 고민 고민 끝에 얼음과 소금이 만나면 폭발적으로 온도를 낮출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내었고, 얼음과 소금이 만났을 때 약 섭씨 마이너스 18도 정도를 얻을 수 있었고, 이 온도를 화씨 0도로 잡은 것이다. 아무튼 화씨 온도는 섭씨 온도 0에서 100도 구간을 좀 더 조밀하게 180등분한 것이다. 그리고 섭씨 0도에 해당하는 온도를 화씨 32도로 정했고, 섭씨 100도는 화씨 212도로 정했다. 눈금 간격을 32에서 212, 총 180등분한 것이다. 그래서 이 둘을 변환할 때는 섭씨 온도에 1.8을 곱하고 32만큼 더해주면 변환이 가능하다. 왜냐하면 100등분을 180등분으로 바꾸기 위해 1.8을 곱해주는 것이고, 섭씨 0도의 시작점은 화씨 32도이기 때문에 고정을 위해서 32도만큼 더해주는 것이다. 너무 쉽지 않은가? 반대로 화씨 온도에서 섭씨 온도로 바꿀 때는 32를 빼고 1.8을 나누어주면 쉽게 구할 수 있다. 섭씨 온도와 화씨 온도의 개념을 알았으니 이제 화씨 온도계를 보아도 당황할 필요가 전혀 없다. 빠르게 머리를 굴리면서 빼기 32를 하고 나누기 1.8이었지? 휴대폰 계산기만 꺼내도 금방 구할 수 있을 것이다. 이번 주제는 온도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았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는 냉동과학 채널이었습니다. 이제는 암기식 공부는 그만! 이해를 기반으로 하는 쉽고 재밌는 냉동과학 채널과 함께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